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한 부부와 아이 그리고 시아버지가 함께 살고 있었어요. 효심 깊은 며느리가 시아버지를 잘 모시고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시아버지는 옆 동네 시장에 다녀오겠다고 했어요. 옆 동네는 산을 넘어 멀리 있지만 가끔 시장에 다녀오시기에 며느리는 크게 걱정하지 않았어요.
아버님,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너무 늦지 마세요.
남편은 일하러 밭에 갔고 시아버지는 옆 동네에 갔어요. 늦은 밤이 되었어요. 며느리는 시아버지를 기다렸지만 시아버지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왜 안 오시지? 나쁜 일이 생긴 것은 아닐까?
며느리는 걱정이 쌓여만 갔어요. 며느리는 황급히 아이를 등에 업고 시아버지를 찾으러 산으로 갔어요. 어두운 숲에서 며느리는 시아버지를 찾았어요. 시아버지는 술에 취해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리고 며느리는 깜짝 놀랐어요. 나무 아래에서 자고 있는 시아버지 앞에 커다란 호랑이가 있었어요. 호랑이는 시아버지를 잡아먹으려고 했어요.
안 돼!
며느리가 소리쳤어요.
아버님은 안 돼! 배가 고프면 이 아이를 데려가라!
며느리는 아이를 내려놓고 시아버지를 안고 달렸어요. 며느리와 시아버지는 집에 도착했어요. 며느리는 큰 소리로 울었어요.
아이고, 우리 아가.
호랑이는 큰 감명을 받고 아이를 잡아먹지 않고 돌아갔어요. 깊은 숲속에 아이는 혼자 자고 있었어요. 밤늦게 숲을 지나가던 나무꾼이 아이를 발견했어요.
어, 누구 아이지?
나무꾼은 아이를 안고 마을로 내려왔어요. 남편이 밭에서 돌아왔어요. 며느리는 남편에게 호랑이와 시아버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부부는 얼른 숲속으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아이는 찾을 수 없었어요. 부부는 너무 슬펐지만 아이를 못 찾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음 날 시아버지가 술이 깼어요. 시아버지가 며느리에게 말했어요. 왜 울고 있느냐? 아이는 어디에 있어? 며느리가 말했어요.
아버님을 살리려고 아이를 호랑이에게 줬어요.
시아버지는 놀랐어요. 나를 살리려고 아이를 줬다고? 늙은 내가 죽었어야 했어. 왜 아이를 호랑이에게 주었느냐? 며느리는 말했어요.
아이는 또 낳으면 되지만 아버님은 한 분뿐이에요.
시아버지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미안하고 마음이 아팠어요. 다음 날 나무꾼은 마을 입구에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나무꾼은 마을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말했어요.
이 아이의 부모님을 찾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아이의 부모를 찾기 위해 노력했어요. 부부도 이 이야기를 듣고 마을 입구로 달려왔어요. 부부는 아이를 보고 소리쳤어요.
우리 아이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부는 아이를 찾을 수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말했어요. 하늘이 며느리의 효심에 감동했나 봅니다. 그래서 호랑이가 아이를 살려주었군요. 마을 사람들은 며느리를 칭찬했어요. 부부는 시아버지에게 효도하고 아이를 잘 키웠어요. 그리고 아이는 자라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